안녕하세요, bj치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피커를 새로 사서 처음 방송 찍는 방송입니다. 아가리오를 하도록 할 건데요. 네. 오, 렉이 굉장히 심하네요. 안돼, 안돼, 안돼! 렉 때문에 망했다. 렉. 안돼. 렉 때문에 망했어요. 와, 여러 가지가 참 많이 있네요. 저 거미 한번 만나보고 싶다. 렉. 방송 안 찍을 때! 쟤 뭐야, 쟤 뭐야. 쟤 뭐야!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. 근데 쟤 2위야. 2위에요. 진짜 엄청난데? 여기 보시면, 네, 네. 그쵸? 핑크색 걸렸다. 안녕 얘들아, 난 치치라고 한다. 우와! 오, 안녕, 안녕. 날 잡아먹지 말아줘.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졌어요. 새우등이 터졌다. 야, 뻥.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졌어요. 아! 등이 터졌잖아. 다 이게 너희 때문이야. 딴 데로 가볼까? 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bj치치입니다. 새로운 맵을 실행할 거야. 이야, 이야, 돌아다니기. 좀 맛있겠다. 먹을 거야. 왜 자꾸 돌아다녀? 됐다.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쟨 빨강이다. 도망가, 친구들. 아이고, 방송 중에 무례한 점 사과드립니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날 잡아먹지 마! 날 잡아먹지 마!
날 잡아먹으면 어떡해. 나 스킨 새로운 걸로 바꿨다. 봐봐. 봐봐. 나 스킨 새로운 걸로 바꿨어.
똑같은 건데?
핑크 스킨.
아이씨.
색깔이 바뀌었지.
나 그거 해본 적 없어. 어?
안돼! 친구들아, 나를 살려줘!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진다. 이 여우 같은 녀석아! 감히 날 잡아먹으려 하다니! 넌 버릇이 없구나. 얘야. 나에게 얌전히 잡아먹혀 주겠니? 야, 와, 똑같은 이름이 두 개다. 얘들아, 안녕. 안 돼! 야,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잖아. 이 게임이야. 너는 고래야, 새우야? 거미가 말한다. 나는 거미야. 거미는 물속에서 자랄 수 있니? 아니. 아, 지가 와서 박았네요. 안 돼, 뱀이다. 아까 1등이었던 앤데. 이거 먹여주는 거 어떡하지? 아, 이게 분해, 스페이스바가 분해구나. 근데 분해 왜 한 거지? 분해 안 하면 제가 먹을 수 있는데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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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날 잡아먹지 마. 따, 가만히 있어야지. 와, 조그만 애들 진짜 많다. 진짜 이렇게 해는 진짜 혼자 오는 사람 있을까? 내가 죽을 줄 알았냐? 어? 내가 죽을 줄 알았냐고. 야, 내가 죽을 줄 알았냐고. 죽었네. 아! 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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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어. 야, 김성우. 내 스킨 바꿨어, 봐봐.
어?
빰빰빰, 빰빰빰빰, 빰빰.
드디어 시작됩니다. 먹으셨어요. 가라! 치치 병사여! 저 딸을 먹거라! 먹었다! 맛없어. 역시 노랑이는 맛없어. 핑크가 맛있어. 연두가 맛있어. 아, 못 먹었어. 연두는 맛없는 것 같아. 아니야, 주황이가 맛있어. 아니야, 연두가 맛있어. 연두 하세요. 맛있겠는데, 가만히 있는 거니까. 오, 맛없어. 가만히 있는 거 잠시만요. 우와, 맛있겠다. 뭐야, 이거. 우와, 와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잘 먹지 마. 오호, 감사합니다. 오, 12 됐습니다. 12. 순위 올라왔습니다. 아, 내려갔어요. 네. 잘 보고 있어봐. 안 돼, 잠시만요. 네, 효과음이 끝나버렸습니다.